Check.
안녕하세요, 제이피입니다. 자, 오늘은 고쟁이 문제 671번 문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사각형 ABCD에 대하여 삼각형 ABC의 넓이를 2라고 하고 삼각형 DBC의 넓이를 3이라고 할 때, 이때 선분의 AD를 3대 1로 내분하는 점을 2라고 합니다. 자, 삼각형 EBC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는 문제인데, 자, 여러분들, 자, BC의 길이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BC를 공통으로 하고 ABC와 BCD의 넓이가 2하고 3이래. 그러면 우리는 이런 식으로 한번 볼 수가 있어요. 자, 요렇게 우리가 높이를 한번 이렇게 수직으로 내려준다면, 요렇게 수직으로 내려준다면, 자, 이 부분의 길이를 2라고 할게. 2. 2K라고 하는 게 정확하지만 2K를 하자. 여기를 우리가 3K라고 합시다. 자, 요렇게 3K라고 할게요. 자, 그렇다면 지금 A하고 여기 아래 있는 부분의 넓이가 2K니까 지금 보면 여기를 이렇게 수평으로 쭉 이렇게 이어준다면 이 부분의 길이가 K가 되겠지. 이 부분의 길이가 K가 되겠지. 자, 그런 다음에 자, 여기하고 지금 여기가 3대 1이라고 우리가 나와 있습니다. 내분하는 점이니까요. 3대 1인데 선생님, 그러면 여기 높이만 구하면 우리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지 않나요? 라고 할 수 있잖아. 그지? 얘들아. 자, 그러니까 지금 보면 여러분들 여기 길이를 구할 수 있을까요? 여기 길이 지금 파란색으로 한번 써볼게요. 여기 길이, 이 부분의 길이를 구할 수 있을까? 자, 전체에 3대 1인데 우리가 크게 보면 여기를 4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K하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X의 길이는 몇 대 몇이 나와야 돼? 4대 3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X는 4분의 3K가 나오겠네요. 그죠? 자, X가 4분의 3K고 여기가 2K라고 우리가 이미 왼쪽에 주어져 있으니까, 자, 삼각형 EBC의 넓이는 어떻게 되겠어? EBC의 높이는 어떻게 나오겠어, 얘들아? 4분의 11K가 나옵니다. 아, 그런데 자, 문제에서 선생님 여기 높이 구하는데 넓이는 이제 어떻게 구해요? 라고 하는데 이제 다 구했지, 얘들아. 자, 높이가 2K인데 넓이가 몇이야? 높이가 2K인데 넓이가 2래. 그리고 높이가 4분의 11K인데 넓이는 그럼 어떻게 구하냐? 자, 지금 얘들아 BC가 공통으로 둘 다 다 있지. 그지? 자, 여기를 그러면 곱했을 때 뭐가 나와야 돼? K분의 2가 나와야 됩니다. K분의 2. 그래야지 우리가 어떻게 돼? 지금 넓이가 2가 나오겠지. 곱해서 2 나누는 거. 자, 그러면 높이하고 지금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K분의 2 곱하기 4분의 11K 한다면 곱하기 2분의 1도 해줘야겠죠. 마지막에. 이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결정적인 삼각형 EBC의 넓이가 되는 거고, 자, 계산해 본다면 4분의 11이 나오겠네요. 자, 정답은 5번인데 아래 BC의 길이를 굳이 K분의 2라고 놓지 않아도 여러분들 쉽게 금방 넓이를 구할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이런 문제 좀 어렵게 생각하는데 보조선을 그렸다. 그 다음에 우리가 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해서 길이를 한번 생각을 해봤다 라는 거에 초점을 맞추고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를 가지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